아, 짐 짱 많아. 이렇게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간다, 간다.
깜짝이야.
만감이 교차합니다.
드디어 보내네요.
<laughs> 집 가면서 울 거면서.
아니, 전혀.
울 거면서.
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서 울, 울 틈도 없다.
나 그냥 비행기에서 기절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아. 그쪽에 있어? 저기 쪽에 있지 않아? 자, 긴장되는 순간 과연 몇 킬로가 나올지.
야하.
내가, 내가 삼십육, 언니가 사십오였어.
사십오.
어허. 봤나? 예이, 삼십밖에 안 되지롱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냠냠. <laughs> 어, 근데 매워 보인다.
어, 조금?
<laughs> 자, 나에게 한마디 해줘.
사랑해.
<laughs> 너무 무서워.
내 마음을 받아줘. <laughs>
잘 갔다 올게.
응, 다녀와.
걱정하들 마라. 안녕.
내 편지 읽고 너무 감동스러워서 울지 말고.
언니, 공항버스 타고 가면서 내 편지 읽고 울지 말고.
휴지 꼭 챙기고.
하, 정말 웃기군. <laughs> 웃으면서 볼 거야?
<laughs>
걱정하지 마. 간다요.
살아요.
빠이빠이. 너무 일찍 들어온 것 같은데? 세 시 삼십오 분? 네 시 오 분까지 오라 했는데 한 삼십 분 일찍 와버렸네? 저는 뭘 해야 할까요? 지금 휴대폰 장기 정지도 신청하자마자 바로 끊겨가지고 엄마 아빠랑 전화도 못하네. 보이스톡 해야겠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 네, 탔습니다. 중간 좌석이네. 잘 다녀올게요.
Differ from that of other aircraft. Please give us your attention as we bring you through this important safety briefing and on a journey through Singapore.
I gotta check it. 싱가포르에 도착해서 클렌징하고 빼빼로데이니까 혼자 먹어야지. 아, 브리즈번 도착. 수수 잘 마치고 짐 찾으러 갑니다. 아무리 찾아도 아직도 제 건 보이지 않습니다. 레고나 구경해야겠다. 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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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, 레고 움직여. 특별한 거 없나? 얼굴 너무 가까이 나오네. 지금 국내선에는 동양인이 거의 없네요. 번다보고 가는 것도 잘 없고.
Pre and post.
헤이. 많이 힘들었구나.
케이마트 가는 길 룰루랄라. 들어갈 수 있나? Safety door. Do not keep open. Here. Yeah.
Down the stairs.
Ah, down the stairs. Thank you. <laughs> As my ah, South Korea.
Where do you come from? Oh, welcome to Australia.
<laughs> I just arrived here.
Yeah, we took the wrong step to put together.
Thank you so much. 와, 색깔 진짜 안 나오는데? 큰일 났네. Yep. 어, 뭐 어떤 거 사야지? 오케이. 팔 불? 얘네가 더 낫겠다.